아직도 캐스팅 결과에 대하여 불만을 털어놓고 있나요? 시청자가, 관객이 모두가 주인공만을 사랑하는 것은 아닙니다. 연기 연습이란 앙상블을 추구하는 일입니다. 연기 연습이란 배우와 배우와의 교감을 통하여 앙상블을 추구하는 일입니다. 연기 연습이란 인물과 인물과의 교감을 통하여 앙상블을 추구하는 일입니다. 상대 배우와 불꽃 튀는 토론을 하고 있나요? 상대 배우의 생각을 이해하려는 자세가 더 좋습니다. 상대 배우가 틀렸다고요? 아닙니다. 상대 배우의 입장을 항상 존중하여야 합니다. 연기 연습이란 제작진과 배우와의 교감을 통하여 앙상블을 추구하는 일입니다. 연출과 불꽃 튀는 토론을 하고 있나요? 연출의 생각을 이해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연출이 틀렸다고요? 그래도 연출의 생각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연습이 끝나면 개인 연습은 하지 아니하고 상대 배우에 대하여, 연출에 대하여 이러쿵 저러쿵 하나요? 먼저 이해하려는 자세를 갖다 보면 차츰차츰 서로 교감이 이루어집니다. 인내하면서 소통하는 시간을 기다리면 차츰차츰 교감이 이루어집니다. 역설적이게도 인내가 나의 연기를 깊이 있게 만듭니다. 배우와 배우와의, 인물과 인물과의, 제작진과 배우와의 교감을 관계 형성이라고 합니다. 배우와 배우와의 관계 형성이 잘 이루어지고 있어야 좋은 연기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제작진과 배우와의 관계 형성이 잘 이루어지고 있어야 좋은 작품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촛불의 밝기는 주변의 환경에 따라 달라집니다. 내가 맡은 큰 역할이 빛나려면 다른 작은 역할은 작은 역할대로 빛나야 한다는 말입니다. 내가 맡은 작은 역할이 빛나려면 작은 역할이든 큰 역할이든 역할들이 빛나야 한다는 말입니다. 배역에는 큰 역할도 있고 작은 역할도 있다는 말입니다. 연기 연습이란 내가 맡은 작품에서 내 촛불을 찾는 일입니다. 하늘의 별 가운데 밝은 별을 사랑하는 관객도 있고 희미하게 빛을 내는 별을 사랑하는 시청자도 있습니다. 시청자가, 관객이 모두가 주인공만을 사랑하는 것은 아닙니다. 연기 연습이란 내가 맡은 작품에서 내 별의 자리를 찾는 일입니다. 나도 배우가 되자.